이곳은 무력을 시험하는 특별한 온천이었는데 충격적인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 온천이 물보라를 건너편까지 날려보낼 수 있다면 해왕의 자격을 얻을 수 있었고, 하지만 시험이 끝날 때까지 13명의 도전자 중 단 한 명도 합격하지 못하자 그걸 본 대사는 분노했죠. 순간 분노한 그의 모습에 제자들은 벌벌 떨었고 놀랍게도 대사는 질책하지 않고 수영장 앞으로 나아갔는데 이때 있는 힘을 다해 표적을 향해 일격을 날린 순간 온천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당황하고 있던 순간 갑자기 수면에서 거대한 물기둥이 솟구쳐 오르더니 바로 그때 대사가 건너편 표적을 향해 강력한 일격을 날린 그때 놀랍게도 두 개의 물기둥이 충돌하면서 이곳 전체가 산산조각 났는데 그때 제자가 분노해 대사에게 다가가 왜 자신에게는 시험 기회조차 주지 않는 거냐 따지자 대사는 아무런 설명 없이 그를 비밀의 방으로 데려갔죠. 그때 문을 열었더니 그곳에 거대한 동굴이 나타났고 가까이서 살펴보니 40년 전 누군가가 남긴 자국이었는데 깊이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대사가 제자가 해왕이 되지 못한 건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말하자 제자는 격분하여 당장 그 남자에게 도전하겠다고 나섰죠. 하지만 대사가 말한 남자는 이미 세상에 없다고 했지만 놀랍게도 세 개의 바위를 뚫었던 전설의 남자가 바로 도리안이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그는 전설의 해왕 도리안과 대면하게 되었고 당당히 도전을 선언한 순간 도리안은 비겁하게도 기습 공격을 감행하자 그는 순식간에 반격하여 단 한 방의 공격으로 도리안을 쓰러뜨렸는데 여러분, 이 남자 레츠 맞죠?